어떻게?
응?
왜 눈이 뭐 이렇게
투입!
나봐.
응?
투입!
난 앞을 좀,
응.
투입!
잠깐만. 완전 미끄러워, 잠깐만.
어디? 나, 여기.
야, 완전 미끄러워. 오.
빙판이라고 보면 돼.
아이씨.
야, 너 넘어져, 봐봐. 아, 그렇게 가.
천천히.
저쪽으로 해야지 왜 가운데로 울고 와.
아. 조금 빠르게. 내가 조금 빠르게 가겠어. 안전하고 빠르게. 이쪽 진짜 쌓였다.
오이. 너무 미끄럽다. 오이. 여기는 얼어있는데, 땅이 그냥.
어디?
저기 얼어있구나, 그냥.
아. 완전.
신발이 이렇게 안 미끄러졌는데 얼어있어, 땅이 그냥. 이쪽 가. 오. 오.
아빠 저쪽도 밀어야 돼요?
어? 어?
저쪽.
저 콧물 나는데? 감기 걸린 거 아니야?
형, 저쪽도 밀어야 될 거 아니?
아?
저쪽. 저쪽.
이쪽을 다 하고 해야겠지.
아, 엄마.
됐다.
우리 저쪽 하러 가자.
여기는
우와. 진짜 미끄러워.
끝. 이제 저기는 저기 구석에다 모으자.
아빠가 먼저 길을 내라 그랬지. 저렇게 밟으면 망하는 거야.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 했는데.
저렇게 밟으면 밟은 데를 쓸질 못해. 지금은 할 수 있겠지. 저봐, 발자국 생겼지?
그렇게 밟지 말라고 눈에 자꾸. 어, 미끄러. 아니, 밟은 데를 더 쓴다고. 아빠. 아, 근데 이거 물 뿌리면 다.
얼지?
아, 그렇네. 에이.
여기는 제주도가 아니야.
어이.
아니, 잠깐만, 나 저쪽으로 갔다 올게. 아니, 그냥 아이스링크장인데? 조금 어려워서 한번.
문서영 선수의 실력 보겠습니다.
서아야, 이걸로는 하면 안 되겠다. 이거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거 다 고장났어. 부서졌어. 그냥 이렇게만 쓰라.
그래요?
이거 봐, 다 부서졌잖아.
그럼 저 손으로 할게요.
손으로는 안 되지.
그래요?
음.
그럼 저 저걸로 할게요.
저걸로 해. 그럼.
아, 저 길을 내주세요.
형한테 달라고 그래야지. 이걸로는 안 된다니까.
형, 저쪽으로 길을 내줘.
와,
나 지금 그거 빗자루가 없어서 나 고장나가지고 못 써. 저쪽 긴 걸로 길을 내줘.
오? 뭐야 여기 뭐가 있는데? 아, 이거
길을 안내해주세요.
길을 좀 넓혀야겠다.
두 명이 갈 수 있게.
이쪽으로 모아.
형 이제
응.
아니, 그거 말고 저 끝에 걸로 해.
아, 저거.
어디?
저기. 이거는 빼지 못하게 되네. 얼었어요.
오.
네, 형 받으세요.
이거 무서워.
이거요?
음.
형 아이스링크장이야. <laughs> 형 아이스링크장이야.
아니.
빨리 해. 아빠 가야 돼, 이제. 차 가지러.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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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일단 좀 치우고 저기로.
<laughs> 그렇게 쓰면 안 돼. 그만해.
네?
길만 내놔. 그만해 이제.
오, 아이스링크.
오, 진짜 미끄러져 이거. 여기는 옥상은 너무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돼.
서영이, 이거 갖고 있어봐. 이걸로 찍어. 내가 가리면 안 되지.
찍어요.
카메라 가리면.
아빠의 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통사고!
교통사고!
저긴 다 했어요, 할머니, 여기는.
거기 너무. 여기 입구를 여기 좀 깨끗해야 돼.
아빠 저도 찍어요.
그게 엄청 미끄러워요.
조심해.
얼어서.
아, 재밌어요. 아, 잠깐만. 불도저가 갑니다. 불도저가 갑니다.
계산하고 와.
네.
아, 이거는 안 돼요.
응.
안 돼요.
서아야, 손으로 하지 마.
얼려야겠다, 이거.
아니, 그렇게 장난하지 마.
불도저가 갑니다. 불도저가 갑니다. 불도저가. 어! 어! 잠깐만. 길이 막혔어. 무서워요. 이슬이 그냥 들려. 룰룰루.
아, 서아야, 하지 마. 위험해.
없어. 아니, 아빠 이렇게 모아놓으면 저 구석으로 넣어. 이거
아빠, 아빠 장갑 끼실래요?
거기 다 했어.
왜요?
다 뭐.
아빠 저도 할래요.
이렇게 할 수 있겠어?
네. 그냥 한쪽으로 모아두면 되는 거 아니에요?
빠르게 하라, 빠르게.
네.
너무 느리니까.
아직 이 정도가 남았습니다.
자.
네.
무서워, 무서워, 왔어! 오,
어.
서영아, 계속 눈이 오니까 완벽하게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빠르게 치고 나가야 되는 거야. 어? 계속 눈이 오잖아. 쓸고 나 뒤돌아서면 눈이 쌓여 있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큰 놈만 빠르게 치우는 거야.
그냥 우리 저쪽 건데.
내가 길을 내줄게. 왜 반대로 뒤집어서 해, 그렇게 하지 않나? 나오시오, 나오시오. 야, 너 신발 너무 한번 탁탁 해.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앞으로 하면 내가 다치겠지.
엄마 바지가 너무 안 나. 아빠 거의 아이스링크장 보다 미끄러워요.
아빠 이제 가야 돼. 서아야, 그건 하지 마. 자, 요것만 하고 바로 들어가자.
나 거의 끝났어요.
응. 됐어, 끝. 이제 장비 다 정비하고 털고 끝. 일로 와.
마지막 스퍼트!
들어가.
근데 거의 마지막
들어가.
네.
마지막 스포츠!
그걸로 긁지 마, 서아야. 들어가.
조소영의 스케이팅.